아, 못 알아들으니 다시 말씀드릴게요. 크리스토프가 당신 애인이 될 거예요. 한스는 배신 때리거든요.
그게 무슨 말이야? 한스가 배신을 때린다니.
지금 스포해주는 거예요.
어, 그래, 고마워. 계속 말해줄래?
<laughs> 성에 가면 엘사가 당신을 공격할 거예요.
말도 안 돼.
근데 사실인데.
어떡해.
당신은 진정한 사랑을 찾겠지만 한스는 아니에요. 으아, 그리고 크리스토프인 줄 알겠지만 쟤도 아니지만.
올라프, 그럼 대체 진정한 사랑은 누군데?
아, 궁금해요.
당연하지, 알려줘.
그럼 뭐 해줄 건데요?
맞고 말할래, 그냥 말할래?
아, 알았어요.
날 때리겠지 뭐.
당신은 언니가 한스한테 칼빵 맞는 거 구하고 얼음이 될 거예요.
한스는 실은 왕 될라고 연기하는 거거든.
그리고 결말은 언니는 당신을 보고 울고 껴안고 그리고 마법이 풀리면서 겨울이 물러가고 영화는 해피엔딩.
그리고 내가 아렌델 정식 얼음 장수란 것도 말해야지.
좋겠수!